완벽하게 끝낼 수 있었던 일이 괜히 한 번 더 손대는 순간 망가질 때가 있습니다. 잘해놓고 스스로 일을 그르치는 순간 말이죠. 이 이야기에서 나온 고사성어가 바로 화사첨족, 뱀을 그리고 발을 더한다는 뜻입니다. 전국시대 초나라 회왕 때의 일입니다. 어느 인색한 주인이 제사를 지내고 하인들 앞에 술 한 잔을 내놓습니다. 술은 단 한 잔, 누군가 말합니다. 여럿이 나눠 마시면 맛도 못 느끼겠지? 땅에 뱀을 그려서 제일 먼저 완성한 사람이 혼자 마시자. 모두 찬성하고 바닥에 뱀을 그리기 시작합니다. 이윽고 한 하인이 가장 먼저 뱀을 완성합니다. 그는 술잔을 집어 들며 말하죠. 이 술은 내가 마시겠네. 어때, 멋진 뱀이지. 발도 달아줬어. 그 순간 다른 하인이 외칩니다. 세상에 발 달린 뱀이 어디 있나? 그리고 재빨리 술잔을 빼앗아 단숨에 마셔버립니다. 술을 먼저 차지했던 하인은 쓸데없는 욕심 하나 때문에 눈앞의 승리를 스스로 놓쳐버린 셈이었습니다. 화사첨족은 뱀을 다 그리고 나서 있지도 아니한 발을 덧붙여 그려 넣는다는 뜻입니다. 이미 충분한 일에 쓸데없는 군짓을 더해 도리어 일을 잘못되게 만드는 것을 이르는 말입니다. 잘 해낸 일일수록 거기서 멈출 줄 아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. 더 하려다가 다 잃지 마세요. 그게 바로 화사첨족입니다.